시한부 선고에도 불구하고 다시 건강을 되찾은 암 환자들에게는 과연 어떤 공통점들이 있을까요? 곤도 마코토의 항암 해방, 오늘의 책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이 책은 기존 항암요법의 근원적인 의구심을 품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암치료 전문의인 저자는 전작을 통해 암치료 과정의 부작용을 솔직하게 지적해 의료계 상식을 바꿨는데요. 이와 동시에 따뜻한 시선으로 환자들에게 암과의 전쟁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온 인물로도 유명합니다. 이번 신작은 그가 암 환자 51명의 사례와 치료 후기를 모아놓은 증언집인데요. 이 책에 실린 사례자들은 생전에 저자와 상담 후 암 치료의 방향을 정했습니다. 저자의 이름을 딴 암연구소에서 초진 후 길게는 32년 동안 건강한 삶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저자는 환자가 가장 편안하게 오래 살 수 있는 암 대처법을 고민하면서 적절한 방치와 치료를 병행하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책이었습니다.